자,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 명산 플러스 58호 경북 영양에 있는 일월산 산행 시작했습니다. 어이구야, 일월산. 이거 정상인가요? <laughs> 자, 일월산 도착했습니다. 일월산 1219m 8시 4분이네요. 월자봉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9시 8분입니다. 자, 일월산 1219m 정상석이 여기 있네. 길 안내도고요. 현재 KBS중계소 앞에 이쪽은 월자봉이고 황씨부인당이고 현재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자봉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걸로 2.5km 고요. 이쪽 길입니다. 자, 일월산 입구입니다. 일자봉 1.5km 가보겠습니다. 현재 온도 23도입니다. 여기는 고지대라서 선선하네요. 자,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 명산 플러스 58호 경북 영양에 있는 일월산 산행 시작했습니다. 산행은 7시 30분에 시작했고요. 조심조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비가 나를 또 반겨주네. 감사합니다, 나비님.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입니다. 일월산, 경북 영양에 있는 일월산 자, 산행 시작했습니다. 시작한 지 10분 정도 지났고요. 일월산은 선선하네요. 산행할 만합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자, 조심조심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자봉 500m 남았습니다. 1km 왔네 벌써. 어이, 빨리 왔네. 자, 나머지는 출입금지입니다. 산나물 보호구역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꽃이지? 아니요, 군락지네. 오, 이파리는 뭐 은방울꽃처럼 생겼네. 군락지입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도 많이 있고요. 자, 길에 사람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줄을 다 쳐놨어요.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건 무슨 꽃이지? 되게 예쁩니다, 색깔이. 예뻐요. 이게 정상인가? 어이구야, 일월산. 이거 정상인가벼. <laughs> 아, 저 위에는 경고 부대입니다. 정상 도착했습니다. 자, 일월산 도착했습니다. 일월산 1219m, 8시 4분이네요. 뭐 35분밖에 안 걸렸네. 거의 평지길입니다. 일월산 최단 코스. 자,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일월산 숲길 안내도 이건 밑에서 봤던 거고, 자, 이쪽은 군부대라서 출입 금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보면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정상석 뒤쪽에 이 1월 정사 맞나 모르겠다. 자, 이문열 소설가께서 뭐라 뭐라 써놨는지 잘 안 보입니다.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산 정상석에서 보는 운무가 좀 끼었습니다. 야, 여기 완전히 야외 무대를 만들어 놨네. 멋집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아, 죽이네. 우와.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입니다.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명산 플러스 58호 오늘 일월산에 왔습니다. 일월산에서 지금 정상 인증하려고 대기하고 있고요. 오늘이 8월 2일입니다. 8월 2일 완전히 중복에서 말복으로 가는 삼복더위. 그러나 여기 온도가 지금 25도입니다. 현재 시간 8시 9분 25도라서 그렇게 덥진 않아요. 근데 햇살은 무지하게 따갑니다. 자, 정말 일월산 산행은 황씨부인당 KBS 중계소에서 하면 아주 거저먹기입니다. 자, 일월산 최단 코스 일월산 정상에서 멋진인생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뒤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가 월자봉 1.8km, 중계소 1.4km, 100m 가깝네. 자, 이쪽입니다. 가봅시다. 이쪽 길이 좀 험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저 앞쪽 길보다 이 뒤쪽 길이 좀 더 험하고 나무가 많네. 머리를 자꾸 건드리네. 아주 험합니다. 바위도 훨씬 많고요. 일자봉에서 1.4km 왔고요. 월자봉 400m 남았습니다. 큰 골까지가 1.1km. 가깝네. 월자봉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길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태까지는 완전히 바위길 나무 사이로 왔습니다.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아주 힘들었습니다. 자, 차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자, 왼쪽은 KBS 중계소고요. 자, 오른쪽 월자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400m 월자봉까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일월산은 일자봉과 월자봉, 햇님봉과 달님봉이 있어서 두 개의 봉우리를 합쳐서 일월산이라고 합니다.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그래서 오늘 월자봉까지 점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월자봉 가는 길입니다. 월자봉 아주 편안한 산길이지요. 자, 야생화도 많고, 좋습니다.
땀이 아주 비어도 삽니다. 그늘길로만 하는데도 선선한데도 땀이 나네. 자, 1월째가 1.2km. KBS 중계소 400m 다 왔는데? 오, 월자봉 도착했습니다. 월자봉 1206m네. 아, 1205m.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월자봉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9시 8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월자봉에서 멋진인생 제임스였습니다. 자, 월자봉 정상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주 좁습니다. 여기 한 5명 오면 꽉 찰 것 같아요. 나무로 온통 둘러싸여 있어 조망은 전혀 없습니다. 월자봉 정상. 월자봉에서 사진을 안 찍고 와가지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오. <laughs> 선선하니 갈만합니다. 그렇게 오르막길 다니고. 아, 어쨌든 오늘 거리수 맞추려고 제임스가 노력 중이네. 잘 맞춰봅시다. 5km는 걸어야지, 암만 그래도. <laughs> 감사합니다. 월자봉 입구에서 멋진인생 제임스였습니다.